여러분, 혹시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전화가 와도 받기 싫은 사람, 마주치면 괜히 불편한 사람, 심지어 가족인데도 평생 해결되지 않는 갈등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불교에서는 악연의 쇠사슬이라고 부릅니다. 쇠사슬처럼 끊어내기 어렵고 내 삶을 짓누르며 때로는 나를 무너뜨리기까지 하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악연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 속에 담긴 지혜를 바탕으로 실제적인 방법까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끊기 힘든 악연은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가족에서 옵니다. 형제끼리 재산 문제로 원수가 되거나 부모와 자식 사이에 깊은 상처가 남아 평생 풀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육십이 넘은 나이에 아직도 동생과 말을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남겨주신 작은 땅 때문에 수십 년째 소송을 하고 있지요. 처음엔 단순히 돈 문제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 안에 어린 시절의 상처, 서운함, 비교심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악연의 쇠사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은 원망으로 풀리지 않는다. 자비로서만 사라진다. 즉, 서로 계속 원망하고 탓하기만 하면 이 쇠사슬은 더 단단해질 뿐입니다. 풀고 싶다면 한쪽에서 먼저 자비를 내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흔한 악연은 부부 사이에서 나타납니다. 평생 같이 살았는데 어쩌면 이렇게 맞지 않을까? 말만 하면 싸우고 얼굴만 봐도 불편하다. 많은 중년 노년 부부들이 이런 갈등을 겪습니다. 서로 성격이 달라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인 말과 행동의 응어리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젊은 시절 무심했던 말 한마디가 아내의 마음에 상처로 남아 수십 년 동안 해결되지 않은 채 쌓여갑니다. 반대로 아내가 했던 날카로운 말이 남편에게는 평생 못난 사람이라는 낙인처럼 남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으로만 사라진다. 즉, 상대가 나를 미워한다고 해서 같이 미워하면 끝없는 악연이 됩니다. 그 순간 필요한 것은 내가 먼저 부드럽게 풀어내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나는 저 사람만 보면 화가 난다. 평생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떠올릴 때 마음이 답답해지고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그건 이미 악연의 쇠사슬이 내 마음을 올가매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풀고 계십니까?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또 다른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악연이 생길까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연은 씨앗과 같다. 전생에 뿌린 씨앗이 이번 생에 싹튼다. 즉, 지금 내가 만난 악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과거의 업 혹은 오래전부터 이어진 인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생에 내가 누군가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면 이번 생에서는 그 사람과 역할이 바뀌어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돌고 돈다. 다만 끊을 때에만 멈춘다. 즉, 내가 끊지 않으면 이 악연은 내 자식, 손자에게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악연의 쇠사슬이 무엇인지, 왜 우리 삶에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무겁게 우리를 붙잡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악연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나누겠습니다. 부처님의 지혜 속에는 우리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길이 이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 무거운 쇠사슬을 조금씩 벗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연을 끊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그냥 잊어버리면 되지 않겠나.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상처는 깊어지고 더 단단한 매듭이 되어버립니다. 악연은 마치 덮어둔 불씨와 같아서 겉으론 조용해 보이지만 작은 바람에도 다시 불길이 치솟습니다. 한 가정을 예로 들어봅시다. 형제가 어릴 땐 사이가 좋았는데 부모님 유산 문제로 다툼이 생겼습니다. 내가 더 가져갔다. 내가 손해봤다. 서로 원망을 품고 명절에도 얼굴조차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원망이 그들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입니다. 서로 자녀들까지 만나지 않게 되고 집안이 갈라져 버리죠. 악연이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전염되는 겁니다. 부처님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불은 스스로 타지 않는다. 다른 것을 태워야 꺼지지 않는다. 즉, 원망과 악연은 내 마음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주변까지 태워버린다는 뜻입니다. 부부 사이의 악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 대 부부가 하루에도 몇 번씩 말다툼을 합니다. 사소한 말이지만 늘 불만이 터져나오니 갈등이 커져갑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평생 나를 무시했어. 남편은 말합니다. 넌 평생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지. 이 악연을 끊지 않으면 두 사람의 말은 계속 칼처럼 서로를 찌르게 됩니다. 결국 병이 됩니다. 우울증, 고혈압, 심지어 암까지도 이런 마음의 상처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독은 몸까지 병들게 한다. 즉, 끊지 못한 악연은 내 정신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내 건강까지 파괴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사람들은 악연을 알면서도 끊지 못할까요? 첫째, 자존심 때문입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면 지는 것 같다. 이 마음이 결국 화해를 가로막습니다. 둘째, 습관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원망하며 살아온 습관이 몸에 배어버린 겁니다. 마치 중독처럼 원망하지 않으면 허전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셋째, 두려움 때문입니다. 혹시 내가 손 내밀었다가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나? 이 두려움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이는 상처를 움켜쥐고 놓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는 상처를 내려놓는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악연을 끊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가족 간의 분열, 부부 간의 고통, 건강과 마음의 파괴. 이어서 이 악연을 실제로 끊어내는 구체적인 방법을 나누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검증된 실천법이 담겨 있습니다. 그 지혜를 통해 여러분도 오늘부터 악연의 쇠사슬을 조금씩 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와의 관계가 너무 힘들어 이제는 그만 끊고 싶다라고 느껴본 적 있으시죠? 하지만 막상 끊으려 하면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괜히 더 큰 싸움이 나면 어떡하나? 가족인데 어떻게 끊어? 미워도 인연인데 내가 나쁘게 보이지 않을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의 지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 사라진다. 오늘은 바로 이 자비의 힘으로 악연을 끊는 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물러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내가 물러서면 지는 거 아닌가?
하지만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긴 싸움에도 원망은 남는다. 물러서면 원망은 사라진다. 예를 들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갈등을 한다고 합시다. 사소한 집안일, 아이 키우는 문제로 늘 다투죠. 그때 어머니가 한 발 물러서서 그래, 내 방식대로 해보렴 하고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 며느리는 처음엔 당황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한 발 물러섬이 악연을 끊는 첫 걸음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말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연을 이어가는 가장 큰 도구는 바로 혀입니다. 칼 같은 말을 계속 주고받으니 악연이 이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자식이 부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는 늘 고집만 부리셔. 부모는 바로 반박합니다. 내가 뭘 알아? 이렇게 하면 갈등은 끝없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말을 바꿔보면 어떨까요? 자식이 아버지, 저는 이렇게 느꼈어요 라고 하면 부모도 그래, 내 말도 일리가 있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은 천상의 꽃과 같다. 누구도 거부하지 않는다. 즉, 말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악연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악연은 순간의 감정에서 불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바로 대응하면 불길은 커지지만 시간을 두면 불은 꺼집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심하게 다퉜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해결하려 들면 서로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혹은 한 달 정도 시간을 두면 그 사이에 마음이 차분해지고 새로운 시각이 열립니다. 부처님 말씀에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불타는 집에 물을 끼얹듯 성난 마음에 시간을 건다. 즉, 시간을 두는 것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악연을 끊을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선행으로 덮는 것입니다. 악연을 악으로 끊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선으로 덮으면 희미해집니다. 예를 들어 평생 원망만 하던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먼저 큰 병에 걸린 형을 찾아가 돌봐주었습니다. 형은 울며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그렇게 미웠는데 내가 날 살려주는구나. 그 순간 수십 년의 악연이 풀렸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은 물도 자주 부으면 큰 항아리도 채우듯 적은 선행도 쌓이면 원망을 덮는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한 번의 선행을 하더라도 그것이 누군가의 마음에 씨앗이 되어 악연을 녹일 수 있습니다. 정리해 봅시다. 악연을 끊는 방법에는 물러서기, 말을 바꾸기, 시간을 두기, 선행으로 덮기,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한다면 여러분 인생의 오래된 매듭도 하나씩 풀려갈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끊을 수 없는 악연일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다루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데요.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통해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끊고 싶어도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가족, 배우자, 자식 같은 인연입니다. 저 사람만 아니면 평생 편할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결국 매일 얼굴을 봐야 하고 피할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끊을 수 없는 악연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피할 수 없는 인연은 수행의 장이 된다. 즉, 도망칠 수 없는 인연은 나를 단련시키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에 가서만 수행하는 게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까다로운 사람이 곧 나의 수행 도량입니다.
예를 들어 잔소리 많은 배우자 때문에 늘 힘들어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잔소리를 참아내며 내 마음의 화를 다스리는 연습을 한다면 그 배우자는 내 인생 최고의 스승이 되는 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는 마음을 단련하는 스승이 된다. 즉, 불편한 사람이 있을 때마다 아, 이게 내 마음을 단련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순간 악연이 수행의 인연으로 바뀝니다. 악연이 악연으로 남는 가장 큰 이유는 기대가 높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나를 이해해줘야지. 자식은 부모를 존중해야지. 형제는 평생 의지가 되어야지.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다릅니다. 그래서 실망이 분노로, 분노가 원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대가 많을수록 괴로움이 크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평화가 따른다. 즉, 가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대치를 낮추면 악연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끊을 수 없는 인연일지라도 내가 짊어져야 할 역할을 줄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늘 문제를 일으키는 친척이 있다고 합시다. 완전히 인연을 끊기 어렵다면 대신 역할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필요한 일만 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는 줄이는 겁니다. 마치 바다에서 거친 파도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작은 배가 아니라 큰 배를 타면 흔들림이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즉, 역할을 최소화하면 파도의 충격을 덜 받는 것이죠. 부처님 말씀 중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물러나면 고통이 줄고 욕심을 줄이면 괴로움도 줄어든다. 즉, 내가 감당해야 할 몫만 지고 나머지는 내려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악연이라고 생각되는 사람과도 작은 선행을 통해 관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늘 다투던 부부가 하루 오 분씩 산책을 함께 하기로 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 쌓이면 서로를 새롭게 바라보게 됩니다.
또는 늘 불평만 하던 부모와 자식이 매주 한 번은 식탁에서 감사한 점을 한 가지씩 나눠보는 겁니다. 오늘 내가 웃는 모습이 너무 좋았다. 아버지가 저 챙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결국 악연의 무게를 바꾸어 줍니다. 부처님 말씀에도 있습니다. 작은 선도 쌓이면 큰 복을 이룬다. 즉, 끊을 수 없는 관계일수록 작은 선행을 실천해 보십시오. 정리해 보겠습니다. 끊을 수 없는 악연과 살아가는 방법은 관계를 수행도량으로 삼기, 기대를 낮추기, 역할을 최소화하기, 작은 선행으로 관계 전환하기. 여러분, 인생의 악연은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연을 대하는 내 태도가 바뀌면 그 악연은 더 이상 쇠사슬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단단하게 해주는 도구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바꾸기 어렵다. 그러나 내 마음은 바꿀 수 있다. 그러니 악연 속에서도 마음을 바꾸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수십 년 괴롭히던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했더니 이상하게도 내 앞에 좋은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는 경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헛된 인연이 떠나야 참된 인연이 다가온다. 즉, 우리가 악연을 내려놓으면 반드시 그 빈자리를 새로운 인연이 채우게 된다는 겁니다. 인생은 빈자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악연이 떠나면 반드시 새로운 관계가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늘 남을 원망하던 친구와 거리를 두었더니 그 시간에 좋은 독서 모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늘 불만만 늘어놓던 친척을 덜 만나게 되었더니 대신 나를 응원해주는 후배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부처님 말씀에도 있습니다. 텅 빈 그릇에 맑은 물이 고이듯 욕망을 비우면 지혜가 들어온다. 즉, 악연을 비워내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변하면 만나는 사람도 바뀝니다. 늘 불평만 하는 사람 곁에는 불평하는 사람이 모이고, 늘 웃으며 사는 사람 곁에는 웃는 사람이 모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향기를 가진 꽃은 함께 핀다. 즉, 내가 악연을 끊고 내 마음을 밝게 하면 그 밝음에 끌려 새로운 인연이 찾아옵니다. 실제로 늘 갈등 속에서 살던 분이 어느 날 나는 더 이상 원망하지 않겠다고 결심하자 이상하게도 주변에서 자꾸 좋은 사람이 찾아왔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끌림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악연은 나를 붙잡아두는 쇠사슬입니다. 그 쇠사슬을 끊어낸 순간 내 인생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늘 내 발목을 잡던 동업자와의 인연을 정리했더니 오히려 혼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 크게 성공한 분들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도 있습니다. 헛된 인연은 걸림돌이 되고 바른 인연은 디딤돌이 된다. 즉, 걸림돌을 치우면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악연을 끊으면 반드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선한 선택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악연을 끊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선택을 했을 때 하늘은 반드시 새로운 보상으로 채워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이는 언젠가 복을 받는다. 그 복은 반드시 때가 되어 드러난다. 즉, 악연을 끊는 건 단순히 사람을 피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바르게 세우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젠가 반드시 좋은 인연으로 돌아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악연을 끊은 뒤에는 반드시 네 가지 법칙이 따라옵니다.
첫 번째, 빈자리의 법칙. 악연이 떠나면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 두 번째, 끌림의 법칙. 내 마음이 바뀌면 만나는 사람이 바뀐다. 세 번째, 성장의 법칙. 걸림돌이 사라지면 성장의 길이 열린다. 네 번째, 보상의 법칙. 선한 선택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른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연을 끊는 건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새로운 인연의 시작입니다. 부처님 말씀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악연은 물러가고 선연은 다가오리라. 마음이 바르면 인연도 바르게 온다. 그러니 오늘 용기를 내어 한 걸음을 떼십시오. 그 한 걸음이 바로 여러분 인생에 새로운 인연을 불러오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